오늘 저희 집에 수고 왔습니다. 음... 수고 와서 저희 호미도 좋아하고. 와, 스피드 오버네. So, so, s 저희 집에 막내가 왔습니다. 저희 요리꽁입니다. <웃음> <웃음> 수아 아주 우리 호미 봐주니까 와이프는 누워있고 okay. 좋구나 어, 우리 아들은 힙합 패션인데 옷이 박스 스타일인데 okay. 어 수랑 잘 노네 오 우리 호미 수이모랑 잘 놀고 있어 아니 수이모랑 놀라 어, 수 기골이 됐네. 어? 뭐하는 거야? 아니 나 나갈게. 수, 아? 응? 몇 모자리? 몇몇 모자리 죽고 내 속. 수 하우미 기울어. 속에 몇 개야 속. 속에 몇 개야 속. 하. 내룸노. Ờ. hôm mình thuê, yeah, Mẹ mày à? biết nữa, bỏ đi chị. ra quay nó cho S nè, S mày, S nè, tổn thương quá đi. 야야야 헤이 우리 수 이모랑 놀고 싶은데 이모가 밖에서 놀아 브이 브이 수 브이 헤헤헤헤 웃는거 봐봐 에이. 우리 아줌도 오 이모랑 같이 놀고 싶은데 아 네 다시 뭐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. 우리 닉만 일리스였나? 이렇게. 양. 오늘 신발은. <웃음> <웃음> 오, 수이 있어가지고, 어 수임옷 있어가지고 상남자 스타일이 오늘은. 아이고, 천천히 가세요, 아들. 에에에그렇지 우리 술 착하네. 에이. 그 술이 뭐랑 그렇게, 어? 아이고, 저기, 보스 오는데, 빅보스. <laughs> 아이고, 잠깐, 술도, 이거 뜨겁다. 술 뜨거워. 어, 이거. 나무. 나무까지 들고. 와, 아, 이 술은. 덥잖아. 빨리 가자. 수 어디가? 수. 고들이이 아, 삼촌한테 가. 아빠 치. 삼촌 잘 노래. 삼촌 이제 야 삼촌 며칠 있으면 이제 가 이제 삼촌. 어치면 가는데 우수 수고 스 미수 바이 젤러스 아. 에이 우리 수 이쁜데 아이고 아빠가 수 이뻐하니까 로미 기분 나빠 조금 아이 나중에 허빈이 동생 태어나면 음, 질투도 할줄 알고, 응? 음? 수입은 오랜만에 봤잖아, 아빠가. <웃음> <웃음> 오, 질투하네, 우리 아들이. 아,

맛 있어. 이 <laughs> 아니, 아지 어거. 솔로키. 겁먹을 수 있으니까 는 너미가 훨씬 잘 노네. 멋있어? 응. <laughs> 우리 수. 우리 어미도 응? 쌍 응. 어? 응 아, 응. 응 뭐야 이거 어디서 거기서... <laughs> 풍뎅인데 엄청 큰거 벌이야? 풍뎅이야 응. 술 물고기 봐보래 까? 까? <laughs> 물고기 많지? 미오 <목소리> 호미는 조금 더 커야 되는데 보여? 저 <목소리> <오>, 우리 귀염둥이들 우리 반키이 호미 미아아 빨리 주라, 야, 빨리, 빨리 주라고. 밥 응. 아, 저기지. 아, 요리공도 이, 띵 기부해야 되는데. 먹고 있어. 쭈쭈 멋있게 또어풀 호미 빠빠, 호미 네. 수 빠빠이고 호미 빠이빠이. 아빠 집에 가고 빠이빠이. 뭐, 뭐 해야 될할 거야 빠빠 어, 필요 없어 아빠네 아빠는 필요 없어 <laughs> 뭐 하고 있어 조미